음.
언니, 근데 화장품은 뭘로 만들어? 응?
화장품은 기본적으로 물과 기름을 섞어 만드는 것인데요. 직접 만들어 볼까요? 먼저 정제수, 오일, 계면활성제를 준비합니다. 정제수에 오일을 넣고 둘이 잘 섞이게 하기 위해 계면활성제를 넣어요. 보관을 위해 방부제를 넣고 촉촉함을 위해 보습제도 넣어주죠. 여기에 색소와 향을 첨가하면 우리들이 쓰는 화장품이 만들어졌네요.
근데 왜 일반 화장품은 석유화학 원료를 많이 넣어요?
화장품의 원료는 모두 건강한 천연 원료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런데 수많은 화장품 회사들이 여전히 석유화학 원료를 쓰는 이유는 바로 원료비 때문이에요. 천연 유래 원료가 석유화학 원료보다 적게는 스무 배에서 많게는 수만 배까지 비싸거든요. 하지만 값이 싼 석유화학 원료는 피부호흡 방해, 신경 독성, 환경 호르몬, 알레르기, 거기에 암까지. 생각만 해도 무서운 부작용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어요. 으...
그럼 일반 화장품과 아이소이는 성분이 완전히 다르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아셨죠? 화장품 성분의 진실. 비싼 명품 화장품을 써봐도 피부가 명품이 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유해 성분 때문입니다. 화려한 겉포장, 부드러운 발림성, 반짝하는 효과에 이제 더 이상 속지 마세요. 피부는 백 퍼센트 자연, 좋은 피부는 성분에서 나옵니다.
전 착한 성분이 좋아요.
이젠 화장품 고르실 때 꼭 성분을 확인하세요. 일일이 확인하기 귀찮으시다면 아이소이를 쓰세요. 아이소이, 착한 성분으로 최고의 피부 개선 효과를 약속합니다. 착한 성분 피부 지상주의.
아이소이.